윤석열 당선인께서 집무실을 용산으로 옮긴다 그래가지고 용산이 이제 핫 키워드가 됐는데요. 근데 한남뉴타운이 지금 막 구역별로 재개발이 활성화가 되고 있는데, 일단 여기가 완성되면 이 강 건너 반포랑 비교했을 때 또 한남뉴타운은 또 어느 정도의 가치 인정받을지 이게 좀 궁금한 분도 많거든요.
1구역부터 이제 5구역까지 한남 구역이 나눠져 있잖아요. 3구역이 이제 제일 먼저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5구역 같은 경우는 반포하고 바로 앞붙어 있어요.
그죠. 네.
부동산이라는 거는요, 이 부동성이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입지는 다른 입지하고 대체할 수 없다라는 거죠. 자, 대통령 집무실하고 한남 뉴타운은 거리가 좀 있죠.
있죠. 상당히 있죠.
지금 뭐 청와대가 있다라고 하면은 청와대 주변 지역의 영향을 다 받아야 되는데 그런 거는 없거든요. 집무실이 이전한다라고 해서 영향 받을 것 같지는 않고요.
네.
그거하고는 무관하게 거기가 워낙 오래된 단독주택, 또 다세대, 다가구 이런 밀집 지역이었잖아요.
음.
그러니까 한남동이라는 데가 여기를 정비사업을 통해서 재개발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지역 자체는 분명히 좋아지는데 강남 반포라든가 압구정동에 비해서는 지역적으로 조금 차이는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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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특히 이제 반포 같은 데는 국제학교도 있고요.
네.
또 사립 초등학교도 거기에 또 있고요.
그렇죠. 네. 네.
뭐 여러 가지 이런 또 종합병원도 있고 이런 것들이 다 주변 집값에 영향을 미치는 거거든요.
음.
또 거기에 따른 학원가도 반포에는 또 형성이 돼 있거든요.
음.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한남동은 부재하다라는 거예요.
아.
또 교통환경도 반포는 되게 좋잖아요.
그렇죠. 사통팔달 있죠.
지하철이 세 개가 지금 연결이 되잖아요.
음.
7호선, 3호선, 9호선이 연결이 되고 끄트머리에 4호선도 지금 가고 있는데, 한남동은 지하철이 신분당선이 지금 신사역까지 개통이 되잖아요.
9호선. 네. 음.
이게 추가 공사를 통해서 이제 용산으로 해서 삼송까지 들어가는 계획은 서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진짜 이제 한남 오거리인 여기 만들어질 거냐, 이건 아직 확정되지 않았거든요.
그렇죠.
5구역 쪽에서는. 근데 이런 대중교통이 좀 부재하고요. 교육 환경이 조금, 학교가 조금 없어요. 아, 강남에 비해서 조금 떨어진다. 그래서 집값 차이는 분명히 날 것이다.
음. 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용산 공원 부지를 축으로 오른쪽에 있는 한남뉴타운 말고 왼쪽에 마포랑 붙은 용산도 있잖아요. 여기는 좀 동용산이 더 좋은 데입니까? 서용산이 더 좋은 데입니까?
동이 더 좋죠.
동이 더 좋은 것이죠.
네.
음.
동부이촌동이라든가 서쪽 마포라든가 이런 데는 대통령 집무실하고 연계돼서 뭐 여기가 좋아진다. 이 주택에 대해서는 영향이 없을 것 같아요.
음.
다만 집무실 주변의 삼각지 부분, 이런 상권은 좋아질 것 같아요.
네네네. 아.
관광을 위한 소비인구들이 그 지역에 이제 모여들 거고요. 관광인구가 소비인구로 변해서 그 지역 상권을 활성화 시켜줄 것 같아요. 용산 집무실 이전하는 부지 자체가 남, 동, 북으로 다 이 공원을 끼고 있잖아요.
그렇죠.
서쪽만 삼각지 주변 상권이잖아요. 여기만 변화가 있을 건데 여기 상권은 활성화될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네. 그래서 주택에는 큰 영향은 없을 것 같아요.
또 강남 부자들의 생각을 오랫동안 이제 접하시면서 깊숙하게 알고 계시잖아요.
네.
언제부터 한국 사람이 한강변, 이 한강에 대한 가치 그렇게 좀 중요시하게 생각을 좀 했는지, 그리고 이 강남에 있는 한강변 아파트 말고 이런 서울 이제 주변을 갈수록 좀 한강변이 있는 데가 뭐 있지 않습니까? 뭐 구리도 있고 뭐 남양주도 있고 이런 데 한강변의 가치도 그럼 종국에는 주목을 받을 것인지 아니면 뭐 그렇지는 않은지 이런 것도 좀 궁금하네요.
네네네네네. 우리나라도 이제 정자라는 개념이 있잖아요. 압구정.
네.
인간은 그 자연을 바라보면서 생각도 정리하고 명상도 하고 또 그를 통해서 이제 발전도 하고 모든 이제 그런 가치가 굉장히 무형의 가치가 컸었나 봐요. 그래서 우리가 80년도에 지어졌던 한강변의 아파트들은 천편일률적으로 남향이었잖아요.
음.
다. 그래서 압구정동에 보면은 미성부터 한양까지 남향이잖아요.
음.
최근에 들어서는 반포에 들어선 아크로 리버파크 같은 경우는 향 북향이잖아요.
네.
조망을 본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조망이 되는 아파트와 안 되는 아파트의 가격 차이가 몇 억이 나요 또.
그렇죠. 네.
이게 이제 돈으로 환산할 수 없다라는 거죠. 2010년을 넘어서면서부터 조망권에 대한 중요도가 이게 커졌던 것 같아요. 잠원동에 가면은요, 롯데캐슬이라는 아파트가 있어요.
네.
이 롯데캐슬이 설악 아파트였는데 이게 재건축을 잠원동에서 제일 먼저 했어요.
음.
남향이었는데 북향으로 졌어요.
어.
제일 먼저.
어.
압구정동 일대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돼서 정비사업을 앞두고 있잖아요.
네.
여기도 향을 다 북향으로 하겠죠.
향으로? 네.
한강을 조망할 수 있게 하겠죠. 당산이나 가양도 있고요.
그렇죠. 네. 이쪽으로 가면.
이런 지역에도 한강을 조망하는 데하고 조망이 안 되는 데는 분명히 가치 차이가 틀릴 거다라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예.
사실 고 대표님이 또 전문 분야가 또 토지거든요. 토지. 지금 이제 뭐 여러 가지 세금 때문에 아파트를 뭐 더 사는 건 조금 무리가 있으니까 상가나 토지를 좀 돌릴 때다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가이드 같은 거 있으면 좀.
네. 미래가치 없는 거는 다 처분해야 되고요. 특히 주택은 공공재 개념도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국가에서 주택은 관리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은 투자는 위험에 항상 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위험은, 투자에 대한 위험은 비체계적인 위험하고 체계적인 위험이 있잖아요. 비체계적인 위험은 우리가 조금만 관리를 하면은 해지할 수 있는 위험들이잖아요.
네.
근데 체계적 위험, 우리가 러시아하고 전쟁, 우크라이나하고 전쟁이 날 줄 알았어요?
아, 전혀 몰랐죠.
예. 그러니까 거기 관련주 산 사람들은 어떻게 됐어요? 부동산 시장도 그래요. 양도세, 종부세 이거 중과할 줄 알았나요? 그러니까 이게 이런 것들이 체계적 위험이거든요.
몰랐죠.
우리가 이제 이런 체계적 위험에 대비는 못 하잖아요. 예상을 못 하니까. 언제 정책이 바뀌고 글로벌 경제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비주거용 부동산으로 종목을 다양화할 필요는 있다라는 거예요.
네. 음, 음,
그 중에 하나가 수익형 부동산이잖아요.
음,
우리가 잘 아는 상가, 꼬마 빌딩 갈아타는 것을 우리가 고민을 진지하게 해야 되고요.
음,
이미 부자들은 그런 꼬마 빌딩으로 갈아탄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체계적 위험에 좀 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흔들리지 않는 상가 이런 건 어떤 상가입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이제 뭐 삼성동에 현대사옥이 들어서고 영동대로 지하에 쇼핑센터가 들어서고 현대백화점과 기존의 코엑스와 연계돼서 거기에 대형 쇼핑몰이 들어선다라고 하면 그 주변의 상권은 그쪽으로 쏠리겠죠.
예. 음,
잠실에 롯데가 다시 재건축을 통해서 다시 개장을 한다라고 하면은 송파 일대 상권이 또 흔들리겠죠.
음, 네.
이런 흔들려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아,
코로나로 인해서 학생들이 비대면 수업을 하다 보니까 상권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거죠. 예전에 대학가 앞에다가 꼬마 빌딩 사놓으면은 평생 먹고 산다라고 했었잖아요.
음,
자, 이런 거죠. 이런 거. 자, 이러한 환경 변화에도 끄떡없는데, 예를 들어서 대치동 상권, 학생들이 소비를 한다라는 거죠.
네. 아,
그런 상권이 대한민국에 많이 있다라는 거죠.
이거 교육 말고 하나만 더 말씀해 주시면 안 될까요?
강남역 상권, 네, 교대 상권, 판결받으러 와야 되니까.
강남역 상권. 아, 그렇군요.
소비하러 오잖아요. 근데 커피숍 들어가면은요, 둘이 인상 쓰고 있어요. 근데 소비를 해요. <laughs> 그러니까 소비 상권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아, 아,
근데 교대역 상권은 대형 쇼핑센터나 이런 게 들어올 데가 없다라는 거죠. 오히려 사랑의 교회가 붙어가지고 소비 인구가 더 늘었다라는 거죠.
음,
이런 상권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렇군요.
네.
최근에 이제 금리 인상 국면에서 우리 대표님이 이 경매 이쪽을 좀 주력하시려고 한다고요.
네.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무주택 실수요자들이, 청년들이 내 집 마련하는데 되게 좋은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어렵구나, 권리 분석이 어렵구나, 명도가 어렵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공부하라는 거죠.
음,
공부를 하게 되면 아, 이런 방법도 있구나, 이렇게 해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구나.
음,
그리고 경매는 공부만 조금 하게 되면은 되게 쉬운 분야 중에 하나예요.
그래요?
저는 이제 무주택 실수요자들, 특히 청년들이 대출 받기도 어렵고 종잣돈 모으기도 어려운 이런 시절이잖아요.
음,
종잣돈을 모아가면서 경매 공부를 병행하자. 그러면은 내 집 마련 기간은 단축되질 것이다.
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경매는 시세 한 몇 퍼센트 정도를 최고치로 받아야지 그나마 좀 안전마진이 있다. 어떻게 보십니까?
경매는요, 아파트가 1억짜, 시세가 1억이다라고 하면 감정가는요, 약 90에서 95% 선에서 감정가가 매겨져요.
네.
그러면 이제 9천만 원인데 100%의 낙찰 받았다고 해서 110%의 낙찰 받았다라고 해서 이게 비싸게 받은 거냐? 이거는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 그래요?
감정가를 매기는 시점하고 파는 시점이 틀려요.
아, 시차가 있군요, 거기에.
시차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아파트 경매 물건 나온 아파트를 경매 가격을 산정할 때가 1월 달이다라고 하면은 1월 달에 산정한 이게 6월이나 7월 달에 시장에 법원에서 매각이 돼요. 그러면은 1월 달부터 7월 달까지 가격이 올랐다라고 하면 뭐 이게 1억에서 1억 5천이 됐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감정가가 9억인데 내가 이거를 1억 1천에 받아도 시세보다 4천만 원 싸게 사는 거다라는 거야. 그래서 가격이 올라가는 이런 시점, 지난 5년간의 이런 시점에서는 경매로 사는 게 굉장히 유리하겠죠.
그렇군요.
근데 반대로 가격이 떨어지는 시점에서는 사실은 잘 보고 사야 되겠죠.
네, 반대로, 네. 네.
그런데 부동산이라는 게요, 제주도가 오른다라고 해서 서울까지 다 오르는 게 아니고요.
예.
서울이 오른다라고 해서 제주도가 오르는 건 아니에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부동산은 이 부동성이라는 이 특성 때문에 지역에 따라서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데가 있고 떨어지는 데가, 지금도 서울은 수도권은 지금 우상향이지만 세종이나 대구는 떨어지고 있잖아요.
대구는, 네.
그래서 다 틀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지역의 경매로 살 때는 내가 어디에 경매로 산다라고 하면 시세하고 항상 가격을 확인, 전월세 수요 확인하고 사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대부분은 가격이 이제 우상향 한다라고 이렇게 가정했을 때는 시세보다는 분명히 싸게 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군요.
네.
지금 하고 계신 제이에듀 투자자문 좀 경매에 좀 많이 주력하신다고요?
네.
그래서 어떤 업무를 좀 하실 계획이신지.
아, 예,
네.
경매의 이제 이론 영상을 제가 10편 정도를 저렴하게 해서 청년들이 좀 많이 보고, 경매 입문할 수 있도록 쉽게 권리 분석도 쉽게 하고요.
네.
명도에 대한 이야기도 쉽게 하고요. 사례를 곁들여서 제가 법률적인 얘기를 쉽게 해서, 아, 이건 법을 몰라도 살 수 있는 거구나. 이렇게 제가 유료 콘텐츠 영상을 많이 게시를 하려고 하고요. 아파트, 토지, 상가 다 하고요. 10분에서 15분 정도 그 물건에 대한 픽을 일주일에 한 2편 정도씩 찍어서 1년 구독 형태로 해서 올립니다. 그래서 50건에서 100건 정도 1년 동안 구독을 하면은 그 경매 물건을 볼 수 있게, 그래서 제 영상을 보면은 권리 분석이라든가 미래 가치라든가 이런 것들을 잘 확인할 수 있게끔 사이트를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
서울 수도권에 국한된 그런 건 또 아니네요.
전국입니다.
전국이죠.
유튜브 채널에서도 제가 또 소개를 해 드릴 겁니다.
네, 오늘 이제 이렇게 고 대표님 모시고 좋은 얘기 많이 나눠봤습니다. 우리 다음 기회에 또 우리 저 자주 나오신다고 약속을 해주셔가지고, 네, 자주 제가 모시겠습니다.
자주 불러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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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늘 대표님과의 인터뷰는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주택 마련 주식 대박 매부리 하나면 오케이입니다.
매부리 구독 누르시면 부자 됩니다. 좋아요 누르시면 더 부자 됩니다.